똥은 비우고 뇌는 채우는 시간. 지식 업그레이드 리얼 프리미엄 화장실 미디어. 오늘도 열이라는 똥듀케이션 구독 누르고 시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하는 나라 탑쓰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군사력은 단순히 병력의 숫자만이 아니라 최신 무기 기술, 전략적 방어 능력, 그리고 국가의 경제적 지원 능력까지 모두 포함한 개념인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삼 위 중국. 중국은 현대에 들어서며 군사력을 급격히 강화한 나라입니다. 현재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큰 상비군을 보유하고 있으며 약 이백만 명 이상의 병력을 유지하고 있죠. 특히 중국의 군사력 강화는 기술적 발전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중국은 스텔스 전투기인 쟁과 같은 첨단 전투기부터 둥펑 같은 대륙간 탄도미사일까지 개발하며 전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중국은 해군력에서도 상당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최근 완성된 항공모함 산둥함과 항공모함 건조 프로젝트는 중국 해군의 글로벌 전략적 영향력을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 경제력 또한 중국 군사력의 큰 뒷받침이 되고 있는데요. 약 이천이백억 달러 이상의 국방 예산을 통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군사비를 지출하며 이를 통해 기술과 인프라를 빠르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 위 러시아. 이 위는 전통적으로 군사대국으로 인정받는 러시아입니다. 러시아는 과거 소련 시절부터 이어져 온 강력한 군사 전통을 바탕으로 현재도 세계적인 군사강국으로 자리 잡고 있죠. 특히 러시아의 핵무기 보유량은 세계 최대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약 오천 기 이상의 핵탄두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전 세계 군사 균형에 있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러시아는 최신 전투기 수호이, 첨단 전차 티 십사 아르마타, 그리고 칼리브르 순항미사일과 같은 무기로 기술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군사력은 특히 유럽과 아시아 사이에서 전략적 영향력을 발휘하며 자국의 에너지 자원과 결합해 강력한 외교적 무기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만 경제적 한계와 서방 국가의 제재로 인해 지속 가능한 군사력 강화에 제약을 받는 부분도 존재합니다. 일 위 미국. 세계 최고의 군사력을 보유한 나라는 단연 미국입니다. 미국은 규모, 기술, 예산 등 모든 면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자랑하고 있죠. 먼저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큰 국방 예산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 약 팔천억 달러 이상의 국방 예산을 책정하며 다른 나라들이 따라오기 힘든 수준의 군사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항공모함 열한 척을 포함한 막강한 해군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전 세계 어디에서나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자랑합니다. 또한 에프 이십이 랩터, 에프 삼십오 라이트닝 투 같은 최첨단 전투기와 패트리어트, 미사일 시스템 등의 방어 무기로 군사기술의 최전선에 서 있습니다. 미군의 글로벌 주둔 네트워크 또한 군사력의 큰 특징인데요. 현재 약 팔십만 명의 병력이 해외 기지에 배치되어 있어 군사적 긴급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단순한 병력의 크기를 넘어 군사, 외교, 기술 혁신, 그리고 정보전을 통해 세계 군사력의 정점에 서 있는 나라로 평가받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계 최고의 군사력을 자랑하는 탑쓰리 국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군사력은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국가의 안정과 평화, 그리고 세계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중요한 요소라는 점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화장실 일타쌍피 프로젝트 아는 것이 힘이다 배워서 남주지 않는 프리미엄 막간 화장실 교육 미디어 똥듀케이션이었습니다.